오늘은 당근에서 여러 가지 알바를 구해가지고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첫 알바로 아침 8시부터 9시까지 학교 앞에서 홍보물 나눠주는 알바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시급이 2만원짜리. 네, 늦지 않게 잘 도착한 것 같고요.
양옆에 만약에 아니면 저쪽에 한 명, 이쪽에 한 명 이렇게 서갖고 네, 저 나눠주시면 돼요.
네. 건현중학교 오늘 나눠줄 곳입니다.
초콜릿 먹어요, 초콜릿. 안녕하세요. 초콜릿 받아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면도를 안 해가지고 마스크 쓰고 첫 알바를 했고요. 생각보다 일찍 끝나고, 그리고 학생들이라 이 전단지를 어른들한테 나눠주는 것보다 아무래도 잘 받아줍니다. 그래서 첫 알바는 완전 개꿀 알바였습니다. 아침 맛있게 먹었고 이제 두 번째 알바 갑니다. 여기는 중국집이고 홀서빙 알바입니다. 3시간 정도 할 것 같고 시급은 12,000원이라고 하네요. 나는 씻고 나왔는데 이게 뭐 별 차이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래도 홀서빙이니까 나름 깔끔하게 하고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11시에 알바 기다리고. 조금만. 네네. 잘 먹었다. 네, 두 번째 알바도 무사히 끝났습니다. 3시간 알바했는데 밥까지 챙겨주실 줄은 진짜 몰랐네요. 너무 감사하게 잘했고, 원래 또 사람이 단순하거든요. 맛있는 거 주면은 기분 좋게 퇴근합니다. 잘 먹고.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알바를 하러 가볼게요. 마지막 알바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제가 세 번째 알바를 두 번째 알바 끝날 때쯤에 신청을 해서, 근데 느낌이 있었어요. 오늘 왠지 잘 풀릴 것 같다. 근데 집에 도착하니까 이게 확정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 큰일 났네 오늘. 이거 약간 꼬이네 이랬단 말이죠. 근데 또 중요한 게 여기서 제가 잠이 들어버렸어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볶음밥을 먹고 나서 잠이 너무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중간에 깨면서 일어나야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막 계속 또 막 알바 당근 알바 또 보고 확인하고 막 이러다가 뭐 40km 옮기는 뭐 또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할까? 아, 하다가 아 그래 그냥 하자. 지원했는데 연락 안 오고 아 어떡하지 하다가 방금 전에 마지막으로 딱 지원한 게 있었습니다. 이거는 지원하자마자 바로 채팅이 와가지고 확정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바로 나가는 중이고요. 이게 또 꿀알바일 것 같은 게 가봐야 알겠지만 써있기는 1시간 밥 먹고 2시간 일하고 1시간 놀고 이렇게 한대요. 뭐 모르겠어요. 그럼 진짜 꿀알바일 것 같긴 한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뭐 아니어도 할 말은 없습니다. 아니어도 저는 해야겠죠. 단기 알바로만 시간대 맞춰가지고 이렇게 딱딱딱 구한다는 게 쉽지가 않은데 이게 뭔가 일사천리 일이 되니까 잠깐 버스 타러 가야겠다. 잠깐 버스 타러 일단 뛸게요. 버스. 결론은 오늘 참 운이 좋은 것 같고요. 일할 곳은 파인 다이닝이고 설거지, 주방 보조 뭐 이런 일 할 것 같습니다. 아따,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네. 안녕하세요. 그 알바. 네. 파스타가 좀 맵다. 맵나요? 끝나고 나왔습니다. 지금 아침 8시에 첫 알바했고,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 알바해서 지금 시간이 10시 19분입니다. 휴대폰을 찍으니까 시계가 필요해요. 이제 버스 타고 집에 가려고 하고요. 그래도 세탕 뛴 거 치고는 한번 자가지고 <laughs> 엄청 힘들진 않습니다. 오늘은 진짜 꿀알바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이 파인 다이닝에서 처음 알바해봤는데 이 뭐 다 그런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가 특히 일이 진짜 없네요, 별로. 설거지도 진짜 이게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예약제로 운영하니까 몰리지도 않고 그랬습니다. 오늘 진짜 알바하면서 먹기까지 잘한 하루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3건에서 10만 6천원 벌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 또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